회장은 한 입만 대어 물었다. 보모가 만든 대추 쪄낸 사과. 결과는 놀랍게도 발견했다. 그 맛이 마치 어릴 적 어머니 손맛 같았다. 그는 분명히 기억했다. 어렸을 때 그와 동생은 소화가 잘 안 되었다. 어머니는 항상 대추 쪄낸 사과를 만들어 주셨다. 순간 회장의 마음속에 생각이 떠올랐다. 눈앞에 이 보모는 자신의 친어머니일 가능성이 매우 높았다. 며칠 전 양아버지와 혼인신고를 한 배우자이기도 하다. 알고 보니 얼마 전 여자는 며느리에게 속아 소개팅을 나갔다. 그런데 소개팅 상대는 흉악한 범죄자였다. 미싱을 받고 나온 지 얼마 안 되었지만 그런 위험한 사람과 결혼해야 한다는 생각에 여자의 마음은 두려움으로 가득 찼다. 그녀는 핑계를 대고 그 위험한 장소에서 빨리 벗어나려 했다. 그런데 그 남자가 그녀의 팔을 잡았다. 그리고 혼인신고를 하자고 억지로 끌고 갔다. 그녀에게 도망칠 기회를 주지 않았다. 위기의 순간 재벌이 그곳을 지나가다가 그 광경